자, DS단석이라는 종목 살펴볼게요. HLB 관련해 가지고 재료가 많다, 모멘텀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했고 관련된 종목들을 노려볼 겁니다. 다만 이제 HLB 관련된 종목들 많은 종목들이 있지만 거기에 올인해서 매매하기보다는 약간은 또 다른 섹터, 다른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도 살펴볼 필요는 있겠죠. 그 관점에서 봤을 때 DS단석이라는 종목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이러한 재료가, 이러한 모멘텀이 시장에 나왔습니다. 또 길어, 또 길어. 자, DS단석, 아이고 지저분하다. DS단석 이거 HVO PTU 항공유죠. 항공유 생산에 있어가지고 원료 미국 수출을 임박했다라는 재료예요. 유럽 진출 호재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이 재료로 사실은 <coughs> DS단석이라는 종목의 주가가 단기간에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자, 볼까요? 해당 재료를 가지고요. 여기 21,000원 하던 종목이 64,000원까지, 60,000원대까지 단기간에 올라갔어요. 어떤 종목의 주가의 변화를 볼 때 과거 패턴을 살펴볼 필요가 있죠. DS단석이라는 종목은 언제부터 작년 10월달 이때 시동 걸기 시작해서 몇 개월 만에, 불과 2개월 만에 주가를 300%나 올렸던 종목이에요. 가는 애들이 어떻게 가더라. 제가 자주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잖아요. 가는 놈들이 또 간다. 이러한 주식시장의 특징을 다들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는 놈들, 끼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시장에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많은 종목들, 매수세가 매수세를 부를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고요. 그런 종목으로서 DS단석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살펴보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하필 DS단석이라는 종목을 내일 아침에 봐야 될까요? 자, 여기에 대해서 좀 궁금증이 있으실 거예요. 물론 디테일하게는 텔레그램 공간에서 잡아드리도록 할 텐데 가지고 있는 재료 모멘텀 좋다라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하면요. 자, 아니죠. 당연히 아니죠. 또 다른 매수의 근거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공략의 이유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거래량 동반한 채로 주가를 크게 한번 띄웠습니다. 맞죠? 거래량 동반한 채로 주가를 한번 띄웠다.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다. 맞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무슨 흐름이다? 주가가 박스 안에 갇혀 있다라는 거예요. 박스 안에 갇혀 있는데 거래량은 잠기더라. 거래량은 잠기더라. 거래량이 많이 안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다? 사실상 크게 의미 있는 거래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주가는 그 이전에 장대 양봉을 띄우면서 주가를 올려놨었을 때 그때의 저점까지 가라앉았어요? 아니죠. 가격 레벨을 지키면서 박스권에 눌려있다. 그런데 지금 무슨 이슈 나왔다? 해당 종목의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모멘텀이 튀어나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라라는 말 많이 하죠. 많이 하죠. 횡보 구간, 눌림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 잡아야 된다라는 말도 많이 하잖아요. 거기에 딱 부합해 있는 종목이 DS단석이라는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특히나 9시 개장할 때, 유동성 풍부할 때 같이 노리기 너무 좋은 종목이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그 부분은 어디서 말씀을 드리겠다. 그 부분은 당연히 여기 텔레그램 공간에서 시원하게 알려드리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가장 끼 있는 종목, 그러면서 올라가겠다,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차트 패턴 그리고 있는 종목, 모멘텀까지 나와준 종목 DS단석. 궁금하다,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텔레그램 공간으로 오시면 시원하게 어떤 방식으로 공략할지 알려드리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요. 이 영상 접하시는 분들, DS단석이라는 종목 그 이전에 막 주가 올라갈 때 아쉬웠다, 못 잡아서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은요, 텔레그램 공간 오셔서 같이 매수하고 대응해서 수익까지 만들어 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오늘 수익 만들어냈던 SKC 같은 종목 마찬가지였어요. 9시 개장할 때 이 종목 포지션 잡아서 10분, 20분, 30분 이내로 수익까지 만들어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 시초가 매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공간 반드시 입장하시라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